자, 늦게까지 달려주신 우리 회원님들 너무너무 감사, 감사드립니다. 아주.
야, 오늘 세 번 나갔거든. 어? 이제 그만 자야지. 또 나가겠다고? 양심도 없는 새끼 아주. 뭐래, 뭐래? 가 자, 이제. 너 양심도 없냐? 어? 양심도 없어? 나가서 뭐하게? 이 새끼 그 바람이 나가지고 이거 미쳤어 이거. 어? 뭐? 아니 왜 나가려고 했는데? 나가서 다른 게, 어? 똥 먹은 거나 슬슬 닦으면서, 어? 복실아, 복실아, 이 새끼 봐 이거. 대답은 안 하고 콧방귀 푹 끼네. 어, 어, 쭈구리? 야, 이리 안 와? 이 새끼가, 이씨. 이리 안 와? 이 새끼가 어디 건방지게 어른이 얘기하는데, 씨, 그냥 혼자 그냥 가? 이 새끼가 이게, 이게, 이게. 야, 어른이 얘기를 하는데, 이 새끼야. 어, 듣다 말고 그냥 가? 어? 어, 저거 봐줘. 이리 안 와? 이리 와. 이 새끼가 이거, 이거 봐, 이거 개판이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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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교육이 어떻게 된 거야, 이거, 이거 뭔, 어른이 얘기를 하면 이 새끼가 고스란히 떼어 다섯 곳이 들, 어, 저거 봐줘. 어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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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이리 안 와? 이리 안 와? 이리 와. 이리 와. 그 앉아. 똑바로 앉아. 무릎 꿇고 앉아. 무릎 꿇고 앉아, 이 새끼야. 어디, 무릎 꿇어. 이 새끼가, 이거, 이거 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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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어딜 가? 이리 안 와? 이 새끼가 건방지게 무릎 꿇어.
무릎 안 꿇어? 복실이 무릎 꿇어. 어, 이 새끼 봐, 이거 딴 데 쳐다보는 거 봐. 어른이 얘기하는데. 어? 이놈의 새끼, 이거, 이거 큰일 날 놈이네. 어, 저거 봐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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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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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빼먹은 놈의 새끼 저거. 어휴, 저거, 저거, 언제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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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될라나, 저거.